안녕하세요. 낙엽이슬 이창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ON1 Effect 제6강째죠. LondonTown Preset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플러그인을 불러와야죠. Preset에 아키텍처를 펼쳐줍니다. London Town이라고 있죠. 클릭합니다. 우측 제어판에 Photo Filter, Black White, Dynamic Contrast가 있죠. Dynamic Contrast를 클릭해봅니다. 여기에도 preset이 Natural, Surreal, Soft 이렇게 돼 있죠. Preset을 하나씩 선택해 볼까요? Natural. 조금 더 밝아졌어요. 이번에는 Surreal. 더 밝아졌네요. Shadow까지 같이 밝아지면서 빛이 좀 너무 강해서 픽셀이 마치 깨진 것처럼 보이죠. 이번에는 Soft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Soft를 클릭하니까 역시 주변이 살짝 어두워지고 하이라이트도 살짝 죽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preset을 하나 선택해서 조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Natural을 선택해 볼까요? 네, 디테일의 small 부분부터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Small을 완전히 내려볼까요? 픽셀이 많이 뭉개졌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 있어요. 다시 올려볼까요? 올리니까 픽셀들이 거칠어지면서 야성미가 나오고 있죠. 자기가 원하는 만큼 조절을 해줍니다. Small을 조절을 해줬으면 이번에는 large를 조정해 보겠습니다. 내리니까 픽셀들이 부드러워졌죠. 이번엔 올려보겠습니다. 올리니까 상당히 많이 거칠어졌어요. 자, 돌이라든가 이게 물인가요? 이 부분들이 상당히 거칠어졌죠. 또 다른 부분도 거칠어졌어요. 즉 너무 많이 올리면 픽셀이 살짝 맛이 간다는 얘기죠. 자, 적당한 위치로 자기가 원하는 부분까지 조절을 해줍니다. Large를 살짝 부드럽게 해주고 small을 살짝 올려서 디테일 부분을 많이 살렸습니다. 이런 부분의 디테일을 살렸습니다. 그럼 medium을 조절해서 small과 large 경계면들이 말끔하게 처리가 되도록 해줘야 되겠죠. 확 내려볼까요? 많이 뭉개지죠? 확 올려볼까요? 이것도 역시 뜨아죠. 그러면 이만큼 내려주니까 뭐야, 이 부분의 디테일을 야성미가 넘치게 살리고 싶은데 내리니까 좀 죽네요. 요 정도 해주니까 이 부분에 거친 부분들이 살아났어요. 전체적으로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vibrance를 조정해 보겠습니다. 확 내려볼까요? 영 마음에 안 들죠? 확 올려볼까요? 뜨아 뻘겋게 변했습니다. 적당히 조절을 해줍니다. 그 다음 섀도우와 블랙을 조절하겠습니다. 섀도우를 한번 확 내려볼까요? 네, 섀도우가 어느 부분에 들어가 있는지 알겠죠? 내려보니까 다시 확 올려보겠습니다. 네, 확 올리니까 명암이 다 사라졌죠? 그래서 공간 감각이 완전 사라졌습니다. 이제 블랙을 조절해 볼까요? 블랙을 조절했더니 뭐냐면 공간 감각은 많이 죽었는데 디테일은 살아났죠. 섀도우를 그러면 내려서 공간 감각을 좀 더 살려주겠습니다. 좀 더 나아졌어요, 사진이. 이제 화이트와 하이라이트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하이라이트를 확 내려볼까요? 칙칙하네요. 확 올려볼까요? 한마디로 마음에 안 들죠? 눈만 부시죠? 자, 하이라이트를 적당히 조절합니다. 그리고 화이트를 올리니까 할레이션도 아니고, 그죠? 내려볼까요? 칙칙하기 그지없죠? 요만큼만 해주겠습니다. 사진이 좀 나아졌네요. 자, 조정이 다 됐으면은 Apply를 클릭해야 되죠. 네, 이펙트가 적용이 돼서 포토샵으로 넘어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일단 세이브 한번 해주고요. 저장 한번 해주고 원본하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게 원본이고요. 이게 작업을 해준 겁니다. 작업이 다 끝났으면 저장해주고, 그리고 JPG로 다시 저장해줘야 되겠죠. JPG 선택하고 저장, 확인. 네, 이렇게 해서 ON1 Effect 제6강 LondonTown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낙엽이슬 이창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